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.
어? 정말? 신비한 화살이 있었구나. 굉장한데? 이야, 대단한데? 그럼 난 또 나가야 되나? <laughs> 이건 지금 써야겠다. 빨리 정리를 해야겠다. 아, 괜히 손해봤어. 과부하 때문에 이거 사 턴에 딱 못 쓰잖아. 손해봤어.
반갑네, 친구.
친구 빨리빨리 좀 합시다. 친구? 친구 턴 종료를 눌러줄래?
음,
친구. 내 피같은 게임하는 시간을 뺏지 말아줘. <laughs> 밧줄 따위를 태우면서 삼 턴에. 어?
음.
아, 왜 나의 소중한 게임 시간을 뺏는 거야.
시간이 별로 없어요.
감히 신성한 야생에서 어? 밧줄을 태우고 말이야. 어? 학교에서 교육을 어떻게 받고 다니는 거야? 어! 어! 내가 말이야. 어! 나 때는 말이야. 어?
어쩌죠? 어떻게 한다?
게임하면서 시간 끄는 건 생각도 할 수가 없었어. 어! 누가 요즘 어? 어른 앞에서 하스스톤 하는데 밧줄 어 지글지글 태우고 말이야. 어! 인사해도 인사 받지도 않고 말이야. 어! 하스스톤 그렇게 하라고.
음,
어? 그렇게 하라고 배워서? 어! 빨리 하란 말이야. 안 그러면 나가든가. 어! 빨리 빨리 해.
글쎄요.
상대가 떠났습니다.
어! 이럴 때는 이제 저코스트 멀록이 안 잡혔잖아요. 그럴 때는 마녀의 수습생을 먼저.
저보다 훨씬 강하시네요.
뭐지? 아니, 나 게임 좀 하자. <laughs> 아니, 아, 게임 좀 같이 하자. 나랑 게, 게임 해줘. 같이. 나랑 게임하자.